할렐루야. 자, 우리 인사해 봅시다. 배고프니 말씀 먹자. 왜 안 해요? 왜 안 해요? 이번에 다른 사람 보고 다시 한번. 너는 하나님의 자존심이야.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도사님이에요. 전도사님이 왜 영상을 찍을, 찍을까요? 그렇죠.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또 온라인으로 집에서 예배드리기로 했어요. 그래서 주일날 오전 열한 시에 우리 부모님과 동생, 형, 누나, 언니들과 집에서 예배드리면 됩니다. 근데 이 목사님 말씀 그리고 우리 어른 예배 말씀이 쉬워요? 어려워요? 조금 어려운 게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말씀만 우리 초등부 걸 따로 또 준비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시간을 통해서 귀를 쫑긋 열고 마음을 활짝 열어서 말씀 잘 듣고 한 주간도 우리 말씀 듣고 살아가는 초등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초등부 모든 학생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마음이 흐트러지지 아니하며 살아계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약속대로 임하신 성령님. 먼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사도행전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같이 힘차게 힘차게 읽어봅시다. 시작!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아멘. 자, 이번 주도 우리 하나님 말씀 볼 텐데 어디서든지 말씀 잘 집중해서 우리 말씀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주 말씀 기억하죠? 와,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렇죠. 그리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 며칠 동안 머무르셨을까요? 그렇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머무르시면서 오백여 명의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 몸 그대로 보여주시고 나타나셨다는 거죠. 죽음을 이기신 우리 주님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게 뭐죠? 성령님. 예수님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신 거예요. 얼마 있지 않아서 나를 대신해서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성령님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아 온 세상에 나를 전하는 놀라운 나의 증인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이 이 말씀을 마치시고 모든 제자들과 수많은 무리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와, 제자들은요, 예수님께서 구름 속으로 사라질 때까지 그냥 입을 와, 벌리고 바라만 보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자 제자들이 멍하니 하늘만 보고 있을 때 그 하늘에서 두 천사가 나타나죠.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왜 하늘만 멍하니 보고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가신 그 예수님께서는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이 말씀을 드디어 드디어 깨닫고 힘을 얻게 되었죠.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과 예수님의 동생들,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이 큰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기를 시작합니다. 대략 백이십 명쯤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곳에 모인 사람들이요, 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정말 얼마나 뜨겁게 믿었는지 간절하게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대신해서 성령님을 보내주실 거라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눈에 보이진 않지만, 아직 눈에 일어나진 않았지만 열심을 다해 기도드렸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가신 후에 드디어 십 일쯤 되는 날이 되었어요. 며칠이요? 십 일쯤 되는 날이요. 그날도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은, 저기 보세요, 다락방이에요. 저것보단 사실 좀 더 커요. 기도를 멈추지 않고 열심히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와, 그런데 이상한 일이 하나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자신들이 모인 다락방에 아주 강한 바람이 부는 소리 같은 것이 후 하고 들리기 시작하더니 순식간에 온 방 안에 그 소리로 가득 찼다라는 거예요. 더 놀라운 일은요, 마치 갈라진 불의 혀 모양, 혀처럼 기도하는 각 사람 위에 내려 앉았습니다.
온 그 방은요, 우와, 이전엔 경험해보지 못한 알 수 없는 기운으로 가득 찼다라는 거예요. 이 일을 경험한 사람들은 자신들의 안에서 뭔가 새로운 힘이 솟아나고 두려움이 사라지는 놀라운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께서 드디어 오신 거예요. 성령님께서는 각 사람의 마음에 오셔서 그들을 담대하고 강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얘기했죠? 예수님은 눈에 보이시는 하나님 그 자체셨더라면 성령님은요, 여러분들을 그리고 우리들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을 넘어서서 그냥 우리 안에 들어와 버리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 제자들도 예수님은 그냥 눈에 보이는 가까운 정도의 분이셨지만 성령님은 제자들 마음, 무리들 마음속에 아예 들어와 버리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두려움 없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와, 놀랍지 않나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지만 우리 마음속에서 늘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와, 성령님의 역사를 경험한 그들은요, 예수님을 전하기 위하여 다락방에서 나왔습니다. 와, 그리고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담대하게 증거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은요, 야, 쟤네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 이런 그들의 말을 듣기 위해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모여든 사람들 중에서는 각자 아주 여러 다른 나라에서 사람들이 모였, 모였다라는 거예요. 언어가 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르죠. 다른 나라니까. 그런데 너무나 놀랍게도 성령님께서 오시자 갈릴리 사람들이었던 그들이 한 번도 배워보지 못했던 다른 나라의 언어들, 전혀 새로운 말을 하게 되고 그 말을 듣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사람들은요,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보시오, 말을 하는 이 사람들은 모두 갈릴리 사람들이 아닙니까? 와, 근데 우리가 이 사람들이 저마다 우리가 사는 지방말을 하는 것을 듣게 되니 이게 도대체 어찌 된 일입니까? 아니, 그러니까요, 말이 안 통해야 되는데 저 사람들이 말하는 이야기가 들린다라는 거예요.
바로요, 성령님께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그들에게 새로운 언어로 말하게 해주셨다라는 거죠. 이는 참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그래서 그날 이들은 성령님이 임하시고 나서 각자 다른 언어를, 다른, 다른 언어들을 하며 예수님을 전하고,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요, 성령님을 그 마음에 모신 사람은 놀라운 일을 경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제자들이 처음부터 아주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 그들은 죽는 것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거부하고 거짓말하고 도망쳤어요. 그러나 성령이 그들을 함께 하시고 담대하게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여 주시자 그들이 놀랍게도 예수님을 증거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 증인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예수님께서요, 하늘나라로 가시고 이 땅에 오신 성령님은요, 이제는 우리를 절대로 떠나지 아니십니다. 그리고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세요. 저기 보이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신 몸 그대로 떠났지만 때가 되면 다시 돌아오시지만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 계시면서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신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성령님을 아주 간절하게 의지해야 돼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래요. 성령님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인격적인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부를 할 때도, 친구들과 놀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시험을 볼 때도, 그리고 힘든 일이 있을 때나 기쁜 일이 있을 때나 무슨 일이 하든, 무슨 일을 하든지 여러분들은요, 우리는 늘 성령님을 기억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놀라운 특권이에요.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나요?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해 보세요. 마음속에 슬픈 마음이 있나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죠. 코로나가 너무나 무서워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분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 우리의 그 두려움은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들은 것처럼 성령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그걸 정말 믿으시죠? 아멘. 힘차게 아멘 해볼까요? 아멘. 절대로 성령님은 우리와 떠나지 않으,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거죠.
두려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우리는 그 성령님을 의지해서 내 주변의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셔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모든 초등부 학생들 마음속에 성령님이 함께 하심을 진심으로 믿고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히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정말 멋지고 놀라운 하나님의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도 성령님을 의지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번 한 주도 열심히 힘차게 살아갔으면 좋겠고요. 우리 늘 하던 대로 반별 선생님을 통하여 기도 읊조리는 기도문 올려줄 거예요. 어, 요즘 조금 안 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선생님 이번에 특별히 더 지켜볼 겁니다. 꼭 빠뜨리지 말고 날마다 우리 기도문을 붙들고 열심히 기도하는 우리 초등부 학생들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